야, 들어와.
아씨. <clears throat> 어디로?
카메라 안으로.
아, 스타 말고?
<laughs> 병신아.
야.
먹방 유튜버라면은 꼭 거쳐야 될 관문 PC방 먹방 한번 조져보러 왔습니다. 아니 미쳤어. 이거 뭐야? 야, 뭐 존나 많아. 야, 소떡소떡 하나 시켜.
대리마요 닭꼬치 하나 시켜. 저것 좀 존나 맛있어.
복숭아 아이스티.
나는 콜라.
아, 왜 이렇게 못 찾아?
너무 많잖아. 야, 미숫가루 뭐냐? 나 미숫가루. 아, 이거 안 돼. 우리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진짜. 몰라, 나 해 그냥.
야, 밥값만 36,000원 나왔어. 야, 뭐 할래 게임?
일단 스타 한 판 타자.
그래. 여러분, 우삼겹과 대리마요 닭꼬치가 나왔어.
이거 네 아이스인 것 같은데?
예.
아니,
게임 한 판 해보려고 했는데 뭐 벌써 나와.
아, 너가 너무 오래 걸려. 나 지금 이렇게 겟앰프드 가자고.
램프도 안 깔려있어.
겟앰프드 안 끌리는 PC방이 어딨어 세상에.
이게 뭐예요?
이거 짬뽕라면이랑 스위트.
우와, 감사합니다. 나도.
내 미숫가루인가?
어때? 게맛돌이?
아, 베스트 이유가 있잖아.
먹어봐. 야, 어때?
야, 진짜 고란지고 왜냐면 짬뽕집보다 나.
이거 해장 싹 되는데?
이걸로?
야, 나 이거 안 먹어봤어.
야, 미쳤어 이것도. 야, 진짜 뻥 안 치고 김밥 천국보다 맛있어.
야, 김치찌개야 이거.
안 돼, 뻥 안 치고.
김치찌개 짬뽕이야. 야, 이 명란마요
야, 빨리 라면 먹어야 돼 우리. 소떡소떡.
소떡소떡. 와우. 먹어봐. 어때? 맛있어?
와,
아, 더럽네.
아, 옷에 닦어. 아, 진짜 초딩이야?
PC방 최고.
아, 이 우삼겹 미쳤어.
뭐야, 이거는.
데리야끼 닭꼬치.
오. 다리는 왜 떠는 거야? 오, 소스.
진짜 맛있다. 야, 자유 이리 와.
송형주 참교육 내가 간다.
신경이 너무 미쳤어. 아, 세상에.
너가 존나 못하는 거야. 막으면 되잖아.
아, 먼저 없는 방으로 해.
끝. 컷. 병신. 병신년 설 뱅 병신. <laughs>
사실 존나 좋은 거 사가지고.
아니야.
야, 둘 다 용발톱으로 해. 어때?
좋아.
병신! 바로 바로 개뽀록 놔주실려?
뭐야?
아, 악셀 발차 존나 쉽다 이 새끼 진짜.
다 졌다, 다 졌다, 다 졌다. 형준 한번 이겨야지. 아, PC방 근데 오랜만에 오니까 진짜 재밌다.
거기서 먹으면 못 나오지 병신아. <laughs>
왜 못 나와 병신아. 아 째지마 진짜. 아 존나 야비해 진짜. 아.
아 막아야 돼.
아유.
와씨. 송형주 뭐냐? 존나 잘하네.
악세 진짜 악상한 거야.
<laughs> 1승 1패다.
우와 이거 양념 왜 이렇게 많아. 한 번에 먹어줘야 되는 거 알지? 맛있다. 우리 옛날에 PC방 갈 때는 엄마 아빠한테 진짜 한 5,000원만 받아도 존나 부르주아였어. 거기서 파는 또 햄버거 알지? 봉지에 쌓인 거.
어,
그거 먹고 컵라면 먹고 이건데 요즘 애들 한 2만 원은 들고 가야겠는데? 야 저기 들어왔어. 우리 비밀번호 들어왔는데.
이거 뭐야? 뒤질래?
저기 다굴하자.
야, 자고 하자.
뭐야? 형 개처맞는데 친구 구해.
야 빨리 와. 너 안 도와줘 개새끼가.
야, 이 새끼 그냥 팀 죽일 뻔했네 이거.
안돼. 어! 야, 개새끼다.
야, 저 실력으로 못 이겨.
어! 아!
아, <laughs> 진짜 이새 똑같다 진짜.
아. 어, 컷! 어? 나 이겼어. 개 잘하잖아. 야.
아, 왜 자꾸 나 때리는 거요?
나.
어떻게 어떻게?
송형주 씨발 남자나가 개새끼 진짜. 아, 너 뭐야?
뭐야 무슨 학생 저게?
왜 발로 쳐냐고 악셀을.
아 진짜 개떡만겜 진짜.
너 뭐야? 야, 운영자냐 얘?
진 거야?
어, 2대1로 쳤어. 아, 뭐 또 먹게. 그만 먹으라고.
치즈볼 어때?
아, 치즈볼 존나 좋아하네 이 새끼 진짜. 오! 아이스크림이다.
너 초코 바닐라 초코 초코 수제치킨
바닐라 초코.
그래, 소사 시켜 먹어. 뭐 먹을래? 어, 소다. 오.
빨아봐 이 새끼야.
캔디바 맛나. 최고야. 어때?
아이스크림도 왜 맛있지? 야 저런 거 어떻게 해? 삭발전?
빨리 나랑 할래?
그거 하면 1시간 동안 대머리가 된대.
할 수 있어. 와, 바삭바삭해.
치즈볼. 아. 아! 개새끼야.
오, 오, 뭐야?
아! 아! 아, 누가. 아! 빨간 색깔은 왜 이렇게 속에서 쳐넣는 거야, 이렇게. 안 가, 이 새끼야.
어, 이거 이겼다. 네가 이겼다. 야, 진짜 봐주지 않을 거야.
아.
왜?
오! 아. 아, 똑같다, 진짜. 아.
오, 오.
뭐 이거 끝났어?
어.
아, 대머리 했잖아, 개새끼야. 야, 먹어 좀. 너 치즈볼 하나도 안 먹었잖아.
아씨, 내가 아까 꼬챙이 2개 먹었어, 나.
이거 치즈볼 하나 쳐먹어. 맛 표현해.
아, 나 진짜 좋아하지도 않는데, 씨. 응? 이거 왜 이렇게 존맛탱이야? 너무 맛있는데? 응?